등판인 건데요. 경기 전 허삼영 감독은 황동재 선수에 대해서 롯데전에 처음 던지는 것이기 때문에 좋은 공을 던지지 않을까 기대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신인급 선수이고 또 1군에서는 처음으로 선발 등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패기 넘치는 피칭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전했는데요. 물론 불펜은 일찍 준비시키긴 하겠지만 그래도 좋은 공을 계속 던진다면 길게 끌고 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성에서는 임시 주장이 새롭게 선출이 됐습니다. 바로 피렐라 선수인데요. 경기 전 야수조 선수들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공개적으로 지목을 하는 투표를 진행을 했는데 압도적인 표차로 피렐라 선수가 당선이 됐다고 했습니다. 대세는 피렐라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선수들의 반응이 좋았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새로워진 임시 주장과 또 새로워진 선발 투수로 오늘 경기를 맞이하는 삼성, 롯데를 상대로 어떤 승부를 펼치게 될지 저희와 함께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죠. 그럼 다시 중계석 나와주세요. 정말 팽팽한 투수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단 양현종 선수와 추신수 선수의 맞대결 초반부터 긴장감이 팽팽했는데요. 처음부터 150짜리 공을 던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있었는데 일단 추신수 선수의 첫 타석 양현종 선수가 모자를 깎듯이 벗고 인사를 한 다음에 141짜리 직구를 던졌습니다. 초반에는 직구로 승부를 하다가 나중엔 슬라이더로 삼진을 잡아냈는데요. 이어지는 두 번째 타석에서도 슬라이더로 땅볼 아웃을 기록했습니다. 세 번째 타석 두 선수의 맞대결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한편 오늘 폰트 선수의 퍼펙트 행진이 라성범 선수에 의해서 깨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의 경기 상황을 지켜보면 전광판에 적혀있는 폰트 선수와 양현종 선수의 피안타 개수와 볼넷 개수는 동일한데요. 참 지금까지 팽팽하게 이어지고 있는 투수전, 마지막에 웃게 되는 선수는 누가 될지 계속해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시 중계석 나와주세요.
네.
복귀 전부터 모든 이닝을 3자 범퇴로 순식간에 지워내고 있는데요. 오늘 지금까지 투구수 56구를 기록하면서 극강의 효율을 뽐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팀도 화끈한 타격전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매 타석 적시타를 뽑아냈던 한유섬 선수, 이번 시즌 잘하고 있는 비결에 대해서 노력도 많이 했고 또 워낙 생각이 많은 스타일이라 다년 계약을 미리 했던 점이 도움이 됐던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김광현 선수의 복귀전에 대해서 광현이 형은 워낙 알아서 잘하는 형이기 때문에 나는 그저 타격과 수비로 돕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 정말 화끈한 도움을 주고 있고 또 김광현 선수도 굉장히 든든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중계석 나와주시죠.